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진격해 갑니다. 그런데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이기적인 제안을 합니다. 그들이 가축이 많은데 그들이 보기에 요단강 동쪽인 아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보니까 목축을 하기에 너무 좋은 장소인 거예요. 근데 자기들은 양떼 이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이 자기들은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겠다고 말을 합니다. 아니, 다른 족속들은 다 생사를 걸고 전쟁을 하여서 가나안 정복을 하려고 하는데 자신들은 여기에 남겠다니요. 안 될 말입니다. 자신들은 온 이스라엘이 참여하는 전쟁도 하지 않고 눌러 앉겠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분배를 받아서 우리는 안 건너가겠다, 이렇게 이기적으로 말한 것입니다. 이 요단 동편 땅을 우리에게 주고 자기들은 안 건너가겠다라는 거예요. 참 이기적입니다. 미숙한 생각입니다. 자신밖에 모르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기적인 사람들을 만납니다. 밖에서 만나는 건 그러려니 하지만 교회 안에서도 미숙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자신들의 이익만 보인다는 것입니다. 미숙한 사람일수록, 어린 사람일수록, 건강하지 못한 사람일수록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밖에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위가 어떠한지를 잘 모릅니다. 자신의 이기적인 행위로 인해서 공동체가 힘들게 되는 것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이럴 때 공동체의 리더에게 중요한 것은 그들의 행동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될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들에게 경고를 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느냐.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열 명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낙심하게 해서 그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다 광야에서 죽었고 단 여호수아와 갈렙만 남았다. 그런데 너희는 너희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실 것인데 그러면 너희가 바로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는 것이다 라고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그러자 그들의 정신이 확 돌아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처럼 어, 그 모세의 경고의, 경고를 들은 그들은 이제 모세의 명령대로 하기로 합니다. 우리가 이곳에 가축, 우리 가축을 위해서 우리를 짓고 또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들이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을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다음에 우리가 먼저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여 가기까지 우리가 그들의 앞에 서서 선봉에 서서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 기업을 받기까지 앞서서 전쟁하고 돌아오지 않겠다고 약속합니다.
이기적인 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순종하지 않는 한 사람 때문에 그 공동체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이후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아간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요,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했는데 그보다 더 적은 아이성 전투에서는 패퇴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요, 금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요. 그랬더니 보니까 탐심이 들어온 거예요. 아간이라는 사람이요, 시날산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어리 하나를 보고 탐내어서 가져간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리고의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사사로이 이득을 취한 그 아간 때문에 온 이스라엘이 아이성에서 패퇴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와 그의 아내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 할 만한 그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함으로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되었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그 한 사람의 희생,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만을 위한 마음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하는 마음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삼위일체라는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 그 삼위로 계시는 하나님께서 완벽한 사랑의 공동체로 하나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랑의 공동체예요. 존재 자체가 사랑의 공동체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어디를 볼 때도 공동체로서 보세요. 이스라엘을 볼 때도 공동체로 보신 거예요. 그래서 아간 한 사람의 범죄지만 그게 이스라엘 전체를 패퇴하게끔 하실 수밖에 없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요, 공동체를 생각하며 그 작은 공동체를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요, 항상 제자들을 먼저 살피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열두 명의 공동체를 이루시고 그들에게 모든 에너지를 다 쏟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교회 공동체를 먼저 생각했어요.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다 흩어졌어요. 근데 안 흩어진 사람이 있어요. 누가 안 흩어졌죠? 사도들은 안 흩어져요. 그, 그 교회를, 교회 공동체를 절대 떠나지 않아요. 목숨 걸고 지키는 거예요. 그 사람의 믿음이 성숙한지 성숙하지 않은지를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자신과 자신의 가족만 먼저 생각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모세는 언제나 공동체를 우선합니다. 자신의 안위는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범죄할 때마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 앞에 공동체를 위해서 중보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는요, 오늘 이기심을 부렸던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그들의 자녀들과 가축들을 위한 간단한 요새와 울타리를 만든 뒤 그들의 말대로 요단을 건너가서 땅 분배가 다 끝날 때까지 다른 지파들보다 앞서 싸우는 그들의 약속을 잘 이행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기적인 갓지파와 루벤 지파에도 불구하고 공동체가 잘 유지되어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는 내 가족, 나의 이익만 돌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교회 공동체 혹은 내가 속해 있는 직장이나 함께하는 사람들을 먼저 배려하고 함께 애쓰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공동체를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을 무죄하게 여기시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교회 공동체 속에서 또한 직장이나 사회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금과 빛으로 살아내셔서 모세와 같이 공동체를 살리고 세우는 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자신들과 가족만을 생각했던 루벤 지파와 갓 지파에게 따끔하게 충고하고 그것이 죄가 있음을 알, 죄가 될 수 있음을 알려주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에 앞서 요단강을 건너가서 싸우도록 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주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또 그들을 끝까지 사랑으로 섬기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며 저희들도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고 공동체의 이익을 우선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시대의 모세와 같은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